다른 사람이 도움을 주면 항상 감사를 표현하라. 남의 친절함을 인정하지 않는 사람은 고마움을 모르는 사람일 뿐만 아니라 이는 타인의 선한 행위를 거절하는 것과 같다. 다른 사람의 도움과 선의를 인정하고 감사해야 한다. 상대방이 우리를 돕거나 선한 행동을 보였을 때 그것을 경시하지 않고 감사의 마음을 표현해야 한다. 우리가 인정하고 감사의 마음을 전한다면 상대방은 더 많은 선한 행동을 하게 된다. 이러한 행동은 사회적 관계를 더욱 강화하고 긍정적인 분위기를 만드는 데 도움이 된다. 예를 들어 주변 사람 가운데 누군가가 바쁜 시간에도 불구하고 도움을 주어 내게 주어진 일을 완료하는 데 큰 도움이 되었다. 이런 경우 우리는 그 사람에게 감사의 표시를 보여주어야 한다. 그것이 그 사람을 더욱 격려하고 협력적인 분위기를 조성하며 미래에도 서로에게 도움을 주고받을 수 있는 기반이 된다. 존중으로 이야기하고 존중으로 대답하라. 논의와 대화를 할 때 상대방을 존중하는 자세를 가져야 한다. 상대방의 의견을 경청하고 그것을 존중하는 자세를 가지면 서로의 의견 차이를 존중하며 공존할 수 있다. 논쟁과 토론을 할 때도 상대방의 감정과 의견을 존중하는 태도를 가져야 한다. 이는 건강한 대화와 긍정적인 인간관계를 형성하는 데에 도움이 된다. 공동체에서 다른 사람과 의견 차이가 있을 때 상대방의 의견을 무시하지 않고 존중하며 대화를 이어가야 한다. 서로의 장단점을 이해하고 배려하는 태도로 대화를 진행하면 공동체의 목표를 향해 협력적으로 나아갈 수 있다. 자기 오류를 인정하고 용서할 줄 아는 사람은 다른 사람의 미운 행동을 용납할 수 있다. 우리는 자신의 잘못과 부족함을 인정하고 용서하는 마음가짐을 가져야 한다. 이렇게 하면 우리는 더 이해심을 가지고 다른 사람의 행동을 이해하고 용납할 수 있게 된다. 또한 용서와 자기 성찰은 우리 스스로의 성장과 발전에도 도움이 된다. 친구가 무례한 행동을 한 경우 당장 화내기보다는 우선적으로 자기 성찰을 하고 자신의 반응과 감정을 살펴봐야 한다. 그리고 그 친구의 행동을 용서하고 이해하는 마음가짐으로 접근하면 둘 사이의 갈등을 해소하고 긍정적인 관계를 유지할 수 있다.
한 사람을 구하는 일은 온 세계를 구하는 것과 같다. 인간적 가치를 존중하고 다른 사람을 돕는 헌신은 너무도 중요하다. 우리는 작은 행동이라도 다른 사람을 돕고자 하는 마음가짐을 가져야 한다. 우리가 주변 사람들에게 선의를 베풀고 도움을 주면 그것의 결과로 사회적 연결이 강화되고 더 큰 세계를 향한 긍정적인 영향력을 만들 수 있게 된다. 지역사회에서 자원봉사를 하는 경우 한 사람의 작은 도움이 지역 전체에 긍정적인 영향을 미칠 수 있다. 마치 작은 돌멩이가 물결을 일으키듯 작은 행동들이 모여 커다란 변화를 이끌어낼 수 있다. 자랑하며 자기를 과시하는 것은 소득을 오히려 손해로 만든다. 우리는 자신의 장점과 성과를 과시하거나 자기 자랑을 하지 않아야 한다. 겸손한 자세로 자신의 능력을 발휘하고 주변 사람들과 함께 성장하며 협력해야 한다. 자기 자랑이 지나치면 상대방에게 거부감을 일으키고 긍정적인 관계를 방해할 수 있다. 예를 들어 회사에서 우수한 성과를 이루었을 때 겸손하게 자신의 성과를 받아들이고 자기 자랑하지 않는 것이 좋다. 그 대신에 팀원들과 함께 그 성과를 나누고 나머지 팀원들의 능력을 인정하는 자세를 보여주어야 한다. 타인에게 비판을 받으면 반드시 그것을 분석하여 개선할 방법을 찾아야 한다. 우리는 다른 사람으로부터 비판을 받았을 때 반성하고 그 비판을 분석하여 자신의 부족한 점을 개선해야 한다. 비판을 건설적으로 받아들이고 더 나은 방향으로 나아가기 위해 노력해야 한다. 이렇게 하면 우리는 더욱 성장하고 발전할 수 있다. 주변 사람들로부터 충고나 비판을 받았을 때 그 비판을 자신의 성장을 위한 힌트로 받아들이는 것이 중요하다. 자신의 말과 행동을 돌이켜보고 어떻게 개선할 수 있는지 고민하며 주변 사람들과 함께 더 나은 삶을 만들어갈 수 있도록 협력해야 한다. 다른 사람을 칭찬하고 격려하는 것은 그 사람의 마음을 독려하고 살아나게 만든다. 우리는 주변 사람들을 칭찬하고 격려함으로써 그들의 마음을 더욱 활기차게 만들 수 있다. 긍정적인 말과 격려는 상대방에게 힘과 용기를 주며 자신감을 높여주는 의미 있는 역할을 한다. 칭찬과 격려의 마음을 나눔으로써 우리는 더 가까이 다가가며 긍정적인 사회적 상호작용을 할 수 있다.
누군가 중요한 일을 성공적으로 마쳤을 때 우리는 그 사람을 칭찬하고 격려하는 말을 건네야 한다. 그것이 그 사람에게 힘든 삶 속에서도 용기를 얻을 수 있도록 긍정적인 에너지를 주게 되고 모두가 함께 더 나은 삶을 만들어갈 수 있게 만들어준다. 타인에 대한 판단에서는 절대로 항상 정의로운 판결을 내릴 수는 없지만 최대한 공정하게 판단해야 한다. 모든 상황에서 항상 완벽한 정의를 이루기는 어렵지만 우리는 최대한 공정하고 객관적인 판단을 내려야 한다. 논쟁이나 갈등 상황에서도 양쪽의 주장을 균형 있게 듣고 평가하여 가능한 한 모든 관련 이해관계자들에게 공정한 대우를 해야 한다. 공동체 내에서 갈등이 생겼을 때 우리는 조사와 조정을 통해 가능한 모든 증거와 주장을 검토하고 객관적인 판단을 내려야 한다. 그렇게 함으로써 모든 이해관계자들의 정의로운 대우를 보장하고 조직 내의 갈등을 지혜롭게 조정할 수 있게 된다.